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7월 1일 금요일 오후 11시 반입니다. 또 7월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는데요. 7월 달은 좀 좋아지기를 또 기대를 해봐야죠. 보자서는 뭐 30억 전후해가지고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뭐 특별한 건 없으니까 넘어갑니다. 30만원 출금을 아까 또 완료를 했고, 거래 내역입니다. 거래 나왔던 것들 몇 개 사주고 팔리고 아침에 뭐 그러나 보네요. 의미는 없고요. 비트코인 2550만원, 이더리움은 138만원인데요. 뭐 특별한 건 없지만 지금 그로스톨이 7월 8일 날 바이낸스에서 상폐돼가지고 상폐민 때문에 조금 올랐다고 합니다. 안타까운 얘기죠. 바이낸스 상폐가 되면 그 다음에 자연적으로 업비트에도 상폐가 될 확률이 크겠죠. 떨어질 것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오늘도 오르던 코인들, 떨어지는 코인들 잘 선택하셔가지고 대응하셨길 바라겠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죠. 비트맥스는 지금 19,000에서 21,000 갔다가 다시 또 19,000 가게 되는 움직임 좀 위아래 움직임 좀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뭐 방향을 잘 잡으셨으면은 올라갈 때 내려갈 때 다 먹는 것이고, 반대였으면 둘 다 털리는 거니까요. 오늘도 마진하시는 분들, 새벽에 보시는 분들 건강 유의하시면서 스트레스 관리하시면서 잘 선택하셨길 바라겠습니다. 뭐 특별한 건 뭐 없었던 것 같네요. 이런 느낌으로 움직임이 좀 있었습니다. 분위기가 좋진 않네요. 여전히. 여전히 뭐 안 좋은 얘기들이 대부분입니다. 뭐 하락하다는 얘기, 또 위험하다는 얘기가 대부분이죠. 일단 지금 바이낸스에서 7월 8일 날 오후 6시죠. 그로스톨 제가 갖고 있는 코인인데 뭐 거래량이 없어서 상폐된다고 하는 것 같으니까요. 뭐 어쩔 수 없죠. 코인판에서는 늘상 이런 일이니까 적당히 봐가지고 저도 그냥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업비트 상폐까지 기다릴 수도 있고요. 일단 지금 셀시우스 얘기인데, 셀시우스가 지금 위험하다 보니까 주요 투자자에서 세 가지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쭉 제안했다고 하는데, 사실 근데 요거는 뭐 무너져도 문제고 안 무너져도 문제이기 때문에 좀 안타까운 얘기입니다. 그리고 쓰리에즈 캐피탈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과도한 레버리지, 풍차 돌리기라고 하죠. 그것 때문에 문제돼가지고 지금 위험하다고 하는데, 사실 이런 사태 때문에 연쇄적으로 지금 전부 다 코인판이 작살난 건 맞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알려진 것 이런 것들 말고 뭔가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더 위험한 것들, 그런 것들은 없냐라는 얘기입니다. 당연히 다 있겠죠. 그래가지고 쭉 내용이 나오겠는데요. 그림은 좀비예요. 일단 뭐 쓰리에즈 캐피탈 뭐 이래가지고 보이저 디지털 마찬가지, 뭐 셀시우스 쭉 있는데, 이제 블록파이도 그렇고 보자는 거죠. 넥소가 위험하고 뭐 DeFi 쪽도 있는 것 같고요. 보니까 거래소도 있는 것 같은데 DeFi 쪽, 그리고 제네시스 트레이딩, 그리고 또 메이플 파이낸스 쭉 있고요. 뭐 인빅터스 캐피탈도 있고요. 뭐 C는 Y 컴비네이터 되게 많나 봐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앞으로 대기하고 있으니까 더 위험할 확률이 더 크고, 그래서 하락할 확률이 더 크다. 뭐 이런 식의 안 좋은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더 있겠죠. 제가 모르는. 그래요.
새로 오신 금감원장분이 이분이 허튼 소리를 안 하시는 분인데 제대로 얘기를 합니다. 퍼펙트 스톰이 오니까 조심들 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조심하는 건 좋은데 금융사는 그렇고 우리 개인들은 뭘 해야 좋냐는 겁니다. 글쎄요. 주식도 코인도 부동산도 다 떨어지는데 뭐 현물을 현금인가 아니면 금인가 달러인가 그건 모르죠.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하든 본인이 책임을 질 수 있을 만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JP모건 얘기하는 80년대보다 더 지금이 더 심각하다라고 하는 거니까 우린 그건 다 알죠. 느낌으로다가. 근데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좋을지 그걸 모르니까 안타까울 뿐입니다. 이 와중에 지금 또 엘살바도르 대통령은 또 19,000달러에서 평단가 <laughs> 19,000달러에서 지금 또 80개 추가 매입했다고 하는데 욕 바가지로 먹는 거 아닙니까 이분? 게다가 이것뿐만 아니라 거의 2억 달러 들여가지고 태양광 채굴 시설을 또 만든다고 하니까 욕 바가지로 먹을 것 같아요. 이분 여기 이 나라가 독재니까 망정이지 여기 욕 진짜 바가지로 먹을 것 같은데 뭐 어쩔 수 없네. 이건 뭐 본인 선택이니까. <laughs> 근데 너무 좀 그렇다. 근데 이 와중에 또 떨어지는 칼날을 또 잡기 위해서 또 바닥을 또 공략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니까 뭐 여러 사람이 있는 거니까요. 뭐 잘 잡아서 수익을 내면 다행인 것이고 또 아니면 또 당하는 것이니까. 코인판, 투자판 다 그렇죠. 오늘 국내 얘기가 좀 재미난 게 좀 많이 있었습니다. 일단은 지금 환치기가 되게 많더라 라는 얘기가 계속 있었으니까요. 뭐 1조 4천억이 넘게 엄청나게 환치기를 한다는 얘기인데 어저께 나왔던 것 중에서 거래소하고 금융사하고 짜고 세탁을 했다, 자금 세탁을 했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게 신한은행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신한은행이면은 코빗인데요. 진짜인가? 예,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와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게 진짜인가 싶습니다. 코빗이면은 정말 큰 문제가 되죠. 그러니까 신한은행이 엄청 큰 은행인데, 그리고 또 이제 예금보험공사에서 이제 은닉된 자산 찾아가지고 나중에 세금 물리거나 뭐 그랬을 때도 한다는 것이죠. 이건 되게 좋은 거니까 이런 식으로 쓰이는 것이고 블록체인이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걸 개인이 지갑으로 보관하면 찾을 방법이 없는 건 또 어쩔 수가 없죠. 카카오뱅크하고 코인원 얘기 계속 나오는데 실명계좌를 결국은 하게 될 것 같다는 얘기가 큽니다. 저도 이제 코인원을 이용하니까 카뱅이 조금 더 나으니까 저도 사용하기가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뭐 그 외 다른 얘기들인데 이더리움 testnet POS 진행이 될 것 같고, 그리고 mainnet도 일정 잡힐 것 같은데 지금 아직은 안 나왔으니까 괜히 뭐 이상한 말에 너무 휩쓸리지 말고 우리가 딱 얘기를 하게 되면 그때 받아들여라라는 식의 얘기가 되겠죠. 리플 얘기가 재밌는 게 있는데요. 활성 주소가 급증하고 있다는데 이건 다 좋은데 저는 뭐 리플이 없고 딱히 리플을 좋아하지 않으니까 그런데 이 얘기가 마지막으로 이게 되게 재밌습니다. 제드맥칼렙이죠. 다음 주가 되면은 본인이 갖고 있는 리플 다 팔아먹는다는 얘기입니다. 80억 개를 그걸 꼭 했어요, 진짜로. 야, 이걸 결국은 다 팔아먹었어, 이거를. 얼마야 대체. 참. 근데 이런 데도 이렇게 유지되니까 참 신기합니다. 코인판 재밌습니다. 리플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분위기는 아주 안 좋습니다만 그래도 저는 계속 존버를 하면서 조금씩 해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어떤 선택을 하시던 간에 꼭 수익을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돈들 많이 버시고요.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 감사합니다.